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팔월 이십팔일입니다. 보통 뭐 우리만 오늘 뭐 벌초 많이 가죠. 뭐 고향에 벌초로 많이 가시는 것 같네요. 그러니까 뭐 어떤 회사 우리도 많이 가지만은 내 아들 대인의 회사 뭐 태영인데 보니까 음, 그 벌초 가는가 봐요. 뭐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가다가 뭐 오늘 간다고 하니까 아들들하고 이야기를 어제 하는데 그 스물세 살, 네 살 먹는 애들이 다섯 명 정도 올여름에 그 캠핑하러 갔답니다. 가가지고 그 이야기를 저 뭐 하는 걸 들어보고 내한테 이야기를 하는데, 생각은 저도 자기가 돈을 열심히 벌어서 어 자기들이 쓰고 싶다 이게야. 응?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돈을 좀 주는 그 지도자들, 뭐 지도자 대통령이나 뭐 도지사 이런 사람들이 준다 그러면은 그 주는 사람한테 손가락은 이 손가락은 그래 가서 도장을 <laughs> 찍겠다는 거예요. 그 마음은 지가 벌어서 지가 책임지를 책임지고 싶어 하는데 뭐 굳이 도와준다는데 내가 뭐 반대할 일이 있습니까? 그럼 나라는 앞으로 어찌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럼 그때 가서 보고요. 오늘 좋고 당장 좋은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? 뭐 나중에는 나중에 일이고요. 예, 나중에 그 빚을 너희들이 다, 응? 돈 빼가서 너희들이 다 갚아야 될 걸. 아, 그건 그때입니다. 라고 이야기합니다. 저도 육십 대 이제 중반으로 치솟는데 육십 대 말 선배들, 형님들, 누나들, 뭐 우게 나이 더 드신 분들 이야기하면 그 문재인 정부가 뭐 자기 자식보다 좀 낫다. 용돈도 잘 주고, 응? 그래 좋지 뭐. 왜냐면 우리가 뭐 몰몰하게 살겠네. 용돈 주는 놈이 최고다. 그래 실질적으로 도장을 찍으러 갈 때도 그래 가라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. 돈 많이 주는 대로. 다음에 아들들, 손자가 막 힘들더니 나중에 그런 다음 <laughs> 라는 거지. 예. 뭐 그런 생각도 뭐 그래 사람이 한다는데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인간이라는 게 신성한 것과 악마적인 게 같이 붙어 있어요. 굉장히 신성할 때는 신성한데 굉장히 또 나쁜 짓을 할 때는 엄청 나쁜 짓을 합니다. 그게 그 인간이라 그러는 거죠. 뭐 전쟁 때 뭐 몇 년 굶다 보면은 먹을 게 없고 그러면 사람도 잡아먹는 거 아닙니까? 그런 게 인간이란 거예요. 그 인간 본성에 대해서 좀 뭐 고찰해 볼 필요는 있겠죠. 그럼 뭐 옛날 그 저 그리고 저 선배들께서 말씀, 고인들이죠. 뭐 한 이천 년, 삼천 년, 사천 년 된 그런, 그럴 때도 보면은 그 사람을 교육시키는 어떤 그 사람은 그 사람을 교육시키는 어떤 그 사람이든 뭐 신이든 있다 그러면은 반인반수 같은 켄타로스 같은 그런 어떤 짐승한테 교육을 받는 그런 일들이 뭐 역사책에 좀 들어들어 놓죠. 역사가 이제 재미 신화죠. 뭐 알렉산드로스도 그렇고 헤라클레스도 그렇고 많은 그 유명한 그 장군들이나 정복자들을 보면은 그 켄타로스한테서 교육을 받는 그런, 그리고 우리 생각을 잘 해보면은 사람은 지 스스로를 잘 안자 그러면은 그런 어떤 반은 신성하고 반은 악마적인 기질을 가졌는데 그 중간을 잘 조절해서 필요한 기질을 내야 될 때는 내는 게 어쩌면 또 뭐 영속성을, 그 이제 사람 생활할 때 <clears throat> 너무 좋아갖고는 안 되지 않습니까? 너무 막 잔치하고 맨날 살면은 술만 먹고 재밌게 놀면 좋죠. 그게 오래 갑니까? 힘들어서 못 하죠. 속이 아파서 못 해요. 응, 또 너무 전쟁만 하고 그것도 힘들어서 못 하는 거라. 응? 예, 그걸 뭐 적당한 비율로서 하는 게 아마 이게 그 인류 같아요. 음, 그 마음이 내재되어 있으니 여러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살겠지만 뭐 보면 너무 오래 사는 게 요새 와서는 좀 큰 화두인 것 같습니다. 음, 근데 뭐 미국의 의료보험 제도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그 영속성 있는 사회를 만들려고 노력을 한, 노력을 한 흔적이 많이 보이는 겁니다. 잘 생각해 보셔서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든 사람이나 우리 집안의 영속성, 우리나라의 영속성, 인류의 영속성, 그걸 한번 보시면서 한번 재밌게 한번 살아보시면 싶어서 합니다. 근데 지금 이제 오늘 이제 좀 이따 저 벌초로 우리 가야 돼요. 음, 벌초 가는 길입니다. 잘 하시고 복 많이 받아 오십시오. 충성!